안녕하세요. 개발왕 김몽키입니다. 오늘은 coroutine 스터디 팔 일차입니다. 음, 우선 크게 세 가지를 볼 건데요. 하나는 flow랑 그다음에 Flow Builder, 그다음에 withTimeoutOrNull을 사용해서 그 coroutine 잡을 타임아웃 걸어서 flow를 수집하는 걸 취소해보는 작업을 해볼 거고요. 우선 참고 자료는 여기 링크 보시면 되고요. 앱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네, 우선 flow랑 asFlow, flowOf, 그 다음에 withTimeoutOrNull을 사용을 해서 어, as를 한번 볼 거고요. 다 안 나오네. 네, 이렇게 해서 나오고요. 네, 우선은 life cycle scope launch를 하고 여기 로그를 계속 찍을 거예요. 그리고 launch하고 이 simple function은 어, flow를 이렇게 생성을 해서 그 다음에 for문을 돌아서 delay 백 밀리세컨드를 주고 그 다음에 그 해당 값을 emit을 해서 emit하는 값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 emit한 값들을 여기 flow의 collect를 통해서 이제 value를 찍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첫 번째 collect 끝나고 두 번째 시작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flow collect를 사용을 해서 두 번째 value를 찍어 볼 거예요. 이렇게 보면은 없어 이런 식으로 되는데 launch 되고 첫 번째 collect 시작된 상태에서 이제 flow가 시작이 되죠. 부분 보면은 launch하고 첫 번째 시작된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이 flow 블럭에 있는 얘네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. 이 부분은 simple이 시, 그 불린 시점이 아니라 collect가 불린 시점에서 시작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이렇게 시작되고 그다음에 emit을 하면 collect로 찍혀지고요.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emit을 하면 또 두 번째 찍히고 그 다음에 emit 삼을 하면 또 첫 번째 삼이 그대로 찍히죠. 그리고 두 번째 끝나고 두 번째 시작이 되고 동일하게 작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flow는 음, emit을 한번 불리고 collect가 불린 다음에 또 그 다음 emit을 받는 걸 볼 수가 있죠. 이렇게 일 대일로 계속 주고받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Flow Builder는 그 기존의 flow도 있지만 asFlow와 그 다음에 flowOf를 통해서 flow 형식으로 또 변경을 해줄 수가 있는데 내부를 보면은 똑같이 이 flow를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 flow 안에서 내부적으로 forEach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뭐 int range, 그다음에 long range, 그다음에 뭐 array 같은 것들도 다 동일하게 asFlow를 통해서 flow로 바꿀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보면은 네, 이렇게 일, 이, 삼을 만들어서 flow를 collect 하는 순간에 값을 계속 찍어주는 걸 볼 수가 있고 flowOf도 마찬가지로 음, 음, 아, 이 부분은 이렇게 되죠. 네, 이렇게 찍히는 걸 볼 수 있고 아까는 그 int range로 받았기 때문에 아까 한 번에 찍힌 거고요. 이번에는 이렇게 element가 각각 하나씩 세 개를 받아서 이제 collect 될 때 세 개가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withTimeoutOrNull을 사용해서 이거는 기존의 coroutine 저번 시간에 배웠었죠. 이 타임아웃을 걸어서 이백오십 밀리세컨 이후에 이 coroutine 작업이 취소가 되는, 이 coroutine 블럭이 취소가 되겠죠. 그러면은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. 이 simple 안에는 보면은 delay가 걸리고 있고 그러면은 처음에 한번 걸리고 세 번 걸리겠죠.
네, 이렇게 걸리는 걸 볼 수가 있고, 보면은 어, 지금 안 찍히는 경우도 있고 뭐 일, 이가 찍히는 경우가 있고 조금씩 다 다른데, 이 부분은 어, 보면은 이 withTimeoutOrNull의 이백오십 밀리세컨이 이 각각 잘못 생각하면은 얘가 이제 delay가 백이니까 무조건 두 번이 보장되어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이 부분은 이 실행 시간 모두 포함하는 거예요. 뭐 이런 로그를 찍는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 delay, 로그, emit 하는 이런 동작을 모두 포함해서 이백오십 밀리세컨이기 때문에 안 찍힐 수도 있고 찍힐 수도 있고 뭐 그런 거겠죠. 근데 뭐 삼까지 찍힐 일은 없겠죠. 음, 이렇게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